서울 제삼 경주 국산 육 등급 천삼백 미터 경주 시작했습니다. 사 번 에이스 플랜이 가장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. 바깥쪽 칠 번 유로퀸 이 위, 삼 위는 오 번 클레어 파워, 그리고 안쪽에 이 번 캠프 세이버가 안쪽 사 위, 오 위는 육 번 질주의 칸, 이렇게 다섯 마리가 좋은 출발. 그리고 일 번 새벽 밴드와 삼 번 베스퍼는 가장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. 크게 뒤처지는 말 없이 사 번 에이스 플랜부터 가장 하위권의 삼 번 베스퍼까지 이렇게 세 마리가 삼 코너를 모두 진입했습니다. 사 번 에이스 플랜 일 마신 이 마신 차 앞선 채로 단독 선두, 이, 삼, 사 위 한대 뭉쳐 있습니다. 칠 번 유로킹과 오 번 클레어 파워, 안쪽 이 번 캠프 세이버, 이렇게 네 마리, 그리고 안쪽 육 번 질주의 칸까지 다섯 마리가 앞선 채로 삼 코너에서 사 코너로 이동합니다. 사 번 에이스 플랜과 이 번 캠프 세이버, 오 번 클레어 파워 순위 변동 없이 세 마리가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사 번 에이스 플랜과 이 번 캠프 세이버, 외곽으로 자리 잡는 오 번 클레어 파워와 육 번 질주의 칸입니다. 선두는 사 번 에이스 플랜입니다. 거리차 삼 마신차 유지한 채 단독 선두는 사 번 에이스 플랜, 거리차 오 마신차까지 벌어집니다. 이 번 캠프 세이버와 그 뒤를 잇는 오 번 클레어 파워, 육 번 질주의 칸이 바깥쪽에서 힘을 내고 있습니다. 단독 선두 사 번 에이스 플랜, 이제 남은 거리는 백 미터입니다. 사 번 에이스 플랜 단독 선두, 이 위권이 혼전입니다. 이 번 캠프 세이버와 바깥쪽 걸음을 늘려나가는 오 번 클레어 파워, 안쪽 사 번 에이스 플랜 선두, 이 번 캠프 세이버, 그리고 오 번 클레어 파워까지 사 번, 이 번, 오 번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던 서울의 삼 경주였습니다. 출발부터 빨랐습니다. 사 번 에이스플랜. 문세영 기수 첫 호흡을 맞췄던 사 번 에이스플랜. 지금까지 우승 경험은 없던